우리 형님들 집에서 제 영상 보시고 있죠? 자, 묵은지에 자, 올리겠습니다. 됐어요? 그리고 여기 오늘 왔는데 우연치 않게 제 영상 그래도 봐주시는 구독자 만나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찌 들어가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찌 들어갔죠? 오케이, 잡았어요. 이번에 찌 들어갔네요.
Now I done grew up around some people living their life in bottles. Granddaddy had the golden flask, backstroke every day in Chicago. Some people like the way it feels, some people want to kill.
아, 너무 춥다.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메이타이거입니다. 오늘은 도비도항에 부흥좌대 들어가려고 지금 왔어요. 근데 왔는데 좀 빨리 와서 그래도 온 김에 이렇게 골뱅이에 소주 반잔만 하고 들어가려고, 우와! 반잔만 하고 들어가려고 지금 골뱅이 익히고 있어요. 너무 차가워서. 그래도 또 이런 맛에 오는 거 아니겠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갖고 부탄가스가 이제 막 물같이 나와요. 물같이. 그래서 약간 불이 나네요. 아, 진짜 맛있는 냄새 나고 있어요. 보글보글 끓죠? 오케이. 일단 오늘은 우럭 잡으러 왔는데요. 우럭 잡기 앞서서 이렇게 한잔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저기 이제 여기는 작은 항구예요. 삼, 삼천, 삼길포? 삼길포항 옆에 있는 도비도항이라고 작은 항구인데 지금 현재 사람들이 저, 점점 모이고 있어요. 이제 우럭 잡으려고. 일단 한잔하고 낚시하도록 할게요. 아, 너무 맛있다. 응? 고양이 있어요. 고양이 앞에. 고양아, 야옹. 먹네요. 골뱅이. 고양이가 골뱅이를 먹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좀 빨리 와서 살짝 반주만 걸치고 딱 들어가도 낚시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형님들 짠! 이건 국물을 먹어줘야 돼요. 너무 뜨거워갖고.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이렇게 아침 일찍 바다에 딱 갈매기 소리 들리면 너무 좋은 것 같아. 아, 역시 골뱅이는 국물. 아. 아, 도비도항에서 이제 부흥호 들어가는 배를 탔어요. 이렇게 항구에서 이렇게 여덟 시에 타갖고 저기 있는 좌대에서 이제 낚시를 하는 거예요. 우럭 낚시를 하는 건데, 저는 오늘 이제 날씨가 추워서 자연 낚시보다 이제 방류를 해서 잡는 이버 낚시를 시작할 예정이거든요. 이제 여기서 이제 들어갈 거예요. 들어가는데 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와, 출발하고 있습니다. 자, 저쪽에 있는 부흥좌대에 들어가서 이제 낚시를 시작해 볼 거예요. 오늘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따봉! 오 분 온 것 같아요. 오 분 이제 도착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좌대는. 이렇게 이제 바다 위에 이렇게 시설물을 띄워놓고 양식도 하고 이제 이런 데에서 이제 낚시하는 거예요. 굉장히 이제 다른 좌대가 많아요. 이런 데는 이제 입맛에 맞게 선택해서 오면 될 것 같아요. 음, 찌가 잘 보이라고 이렇게 막대찌 준비했거든요. 한번 찌맛 한번 봐보세요. 미끼는 오늘 꼴뚜기랑 멸치만 준비했어요. 생미끼가 아직 나오지 않아갖고 일단 여기서 해볼게요. <clears throat> 지금 조류 때문에 이제 찌 들어갔죠? 네, 찌 들어갔어요. 우와, 진짜 애기. 와, 이게 뭐 이런 게 나오지? 얘는 살려주도록 할게요. 너무 작아갖고 얘는 방생, 이 뒤쪽에 방생하도록 할게요. 자, 다시. 바람이 많이 불고 조류 때문에 그물이 이렇게 올라오는 현상이 약간 있어요. 그거를 좀 유의해 주시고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저, 저 정도 우럭은 안 나오는데. 그렇죠? 찌가 쏙 들어가네, 아주 그냥. 이렇게 고패질. 어차피 방류 타임에 또 굉장히 고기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 또 노리셔도 돼요. 입질이 오늘은 날씨가 추워갖고 좀 많이 예민한 편인 것 같아요. 오케이, 잡았어요.
참돔이 나오네. 아, 아 <laughs> 없어도 되는데. <laughs> 네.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흥호 참돔 되게 깔, 깨끗하네요, 엄청. 현재 너무 추워서, 너무너무 추워갖고 고기가 지금 안 나오는 상태예요. 저도 지금 이제 들어와서 한 마리밖에 못 잡았거든요. 나중에 이제 방류했을 때 방류빨 한번 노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안 나와서 지금 사람이 없어요. <laughs> 사람이 이제 다른 호지로 갔어요. 여기는 이제 호지가 세 개 정도 있는데 이제 자유대로, 자유분방하게 이제 각 호지에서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은 여기서 방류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낚시하는 중이에요. 방류 시작했어요. 한번 또 이제 고기가 오는지 한번 찌 들어가는 거 한번 볼게요. 고기가 여기로 와야 되는데 오너라 오너라. 고패질 하는데 물었어요. 아, 찌, 찌 맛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게 고패질하다 물어버리니까 아쉽네요, 약간. 아, 찌 맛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고패질하다 물어갖고. 자, 다시 한번 찌가 들어가나 한번 볼게요. 오늘은 수온이 좀 많이 예민해 가지고 찌 들어가네요. 보시죠? 아, 빠졌어요. 원래 뒷줄을 좀 줘야 되는데 얘가 약간 흥분한 것 같아요. 또 오네요, 찌가 반응이. 자, 뭐 잡았습니다. 너무 깔짝깔짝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수온이 낮아가지고, 수온이 낮아가지고 그렇거든요. 이대로 방류빨 끝나는 건가요? 순식간이네, 순식간. 이제 방류빨이 끝난 것 같네요. 아, 아쉽게도 저한테는 고기가 안 왔어요. <laughs> 이때 한 세네 마리 정도 잡아줘야 그래도 좀 되는데 두 마리밖에 못했네요. 벽치기 하다가 나왔어요. 아, 이거 찌, 찌를, 찌가 들어가는 걸 보여주려고 막대찌를 준비했는데 지금 차라리 구멍찌를 쓸 걸 그랬어요. 이제 찌가 안 들어가고 이렇게 간사하게 이제 위에서만 받아먹는 그런 입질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얼마나 간사하면 삼키지도 않았어요. 이게 바늘 보이시죠? 여기 바늘, 요 바늘 있는데 찌 들어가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봅니다. 지금도 이제 찌가 안 들어가고 어떻게 잡았냐면 이렇게 캐스팅 하셔서 이렇게 이 면을 끓는 거예요. 이렇게 베일을 닫으셔서 이렇게 오는데 받아먹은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찌가 점점 오죠. 베일을 닫았기 때문에. 커브 폴링 하듯이 이렇게 살 덮어주니까 찌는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렇게 원줄로 어신이 오는 그런 상황을 보여줬어요 방금. 지금도 이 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옆을 긁어야지 이렇게 나오는 지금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입질을 좀 못 보여드리는 거 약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안 그러면 오늘 고기를 많이 못 잡을 것 같아 갖고 한 마리 피 빼고 회 한 사라 먹을, 먹도록 할게요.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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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칼도 대바밖에 안 갖고 왔어. 자, 이렇게 쳤죠. 이렇게 반대도 똑같이. 회에 물이 묻으면 맛이 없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피를 빼고 이렇게 육개장에 또 소주를 한잔 하면 진짜 맛있겠죠? 그래도 이런 맛으로 낚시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듬성듬성 묵은지에 싸 먹을 거예요. <laughs> 자, 이렇게 분위기 있게 <laughs> 완성입니다. 완성. 분위기 있죠? 아, 이제 드디어 한잔 하겠습니다. 양파에 묵은지에 초장에 딱 찍어서 음, 한잔 할게요. 아, 아, 너무 맛있다. 이게 바로 힐링 아니겠어요? 음, 진짜로 이 묵은지에 회 한 점 딱 싸서 아, 한 잔 더 해야 되겠어요.
짠! 아, 제가 근데 좌대를 너무 만만하게 봤나 봐요. 아, 여기 되게 힘드네. 호수를 이제 좀 작은 이제 영 점 팔오 찌를 쓰고 있는데, 여기는 거의 이제 날씨도 이제 그렇게 따뜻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방류할 때 무거운 비중 있는 찌를 써서 방류빨만 노리면 한 열 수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늘 목줄을 일 점 오를 썼는데 뜰채가 있는 줄 알았어요. 없어서 이제 드롭봉 하다가도 빠지고 그걸 방류 타임에 고기를 다 뽑아야 됐는데 그렇게 못 잡은 것 같아요. 또 입가심은 육개장. 이런 데 왔으면 또 먹어줘야. 어, 너무 맛있다 진짜. 어. 오늘은 낚시 의의를 두지 않고 좌대에서 이렇게 힐링하는, 또 묵은지에 양파까지 하면 진짜 아삭아삭한 것 같아. 뭐니 뭐니 해도 우럭은 진짜 너무 맛있어. 나 한 잔 또. 아, 너무 좋아요. 꼭 이렇게 하니까 진짜 신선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딱 올려서 먹으니까 진짜 꿀맛이네. 아, 모양새는 그렇게 안 좋아도 이 대박칼로 썬 우럭 듬성듬성 썬 게 왔답니다 진짜. 우리 형들 <clears throat> 영상 제 거 보시면서 이거 군침 돌아가지 않아요? 좌대에서 이렇게 먹는 맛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바다도 보고. 원래 오늘 사실은 막대찌를 준비한 게 이제 뭐 구독자분께서 노지 낚시터나 이제 멀리 치는 낚시는 이제 찌맛을 이제 찌맛이 없다 그러셔서 이제 막대찌를 준비해서 좌대 이제 찌맛 보여주려고 했는데 오늘 너무 추워요 진짜. 지금 아침 온도가 영 도였거든요. 마이너스 일 도랑 배 갑판 열 정도였는데 우럭이 이렇게 쭉 빨고 들어간 게 아니라 이렇게 공중에서 이렇게 자물자물 이런 먹는 형태여갖고 찌맛은 보여드리지 못했네요. 대신 회맛 보세요. 회맛. <laughs> 가자. 음.
형님들 한잔하세요. 아, 근데 영상 길이가 낚, 낚시 영상을 찍다 보면 고민인 게 진짜 십 분 안으로 끝내기가 진짜 어려워요. 뭐 이렇게 영, 영상이 제 영상이 이제 평균 한 이십 분인데 근데 여러 많은 분들이 봐주시지만 탁탁탁 스킵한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영상을 좀 재미나고 이제 끝까지 보게 할까 지금 많이 고민 중이, 고민 중이고 노력 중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런 의미에서 저 형님들을 위해 양파에 회 한 점 딱 올려서, 우리 형님들 집에서 제 영상 보시고 있죠? 자, 묵은지에 자, 올리겠습니다. 드세요! 미안해요. 없네요. 형님 드세요. 음. 그리고 여기 오늘 왔는데 우연치 않게 제 영상 그래도 봐주시는 구독자 만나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이거는 낚시하시는 우리 구독자분 회 한 잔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추워요. 아. 음. 아침에 골뱅이에 소주 한 잔 했잖아요. 갑자기 아버지 보고 싶네. 낚시를 아버지한테 배웠는데 아버지랑 갯바위 갈 때마다 항구에서 이제 배 기다리면서 골뱅이에 이제 아버지는 막걸리 드시고 저는 소주 한 잔씩 딱 먹고 그렇게 자랐던 게 진짜 너무 재미나게 자란 것 같아요. 저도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들이 지금 두 살이거든요. 나중에 똑같이 그런 추억 만들어주고 싶어요. 잊을 수가 없네요. 매번 갯바위 갈 때마다 이렇게 아이스박스 딱 이게 위에 골뱅이 밑에서 이제 토치로 탁 지져가지고 뜨겁게 만든 다음, 보글보글 뜨겁게 만든 다음에 엄청 춥잖아요. 한잔 하면서 골뱅이 아버지랑 이제 이런저런 얘기 나누고. 갑자기 왜 슬프냐? <laughs> 아, 너무 추워 진짜. 아, 손 얼 것 같아. 아, 회 한 점에 소주 한잔하고 한 나머지 낚시 좀 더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너무 진짜 춥기 때문에 방류, 방류할 때 빼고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사장님이 방류도 많이 해주신 것 같은데 그 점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오늘 그래도 이 콧바람과 함께 우럭회 먹는 이 기분으로 저는 오늘 힐링하고 갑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는 분도 제가 이렇게 먹는 것도 보면서 같이 힐링했으면 좋겠어요.
야무지게 먹어야지. 이게 양파에 우럭 하나에 묵은지 딱 싸서 딱. 아, 소주가 너무 차가워 진짜. 아우 추워. 아우 추워. 그러면 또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못 잡을 수도 있어요. 못 잡, 못 잡더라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형님들. 충성! 좀 이따 뵙겠습니다. 충성! 희한하게 방류빨을 제가 좀 못 받는 것 같아요, 약간. 자, 이제 찌가 또 나이스. 어, 제 거 들어가고 있어요. 좀 더 먹을 때까지 기다릴게요. 아, 더 먹어. 더 먹어. 아, 또 물고 가만히 있나? 찌가 반쯤 잠겼거든요? 물었네요. 찌 들어가죠? 잡았어요. 어, 이번에 빵이 좀 크네요. <clears throat> 찌가 근데 시원하게 안 들어가요, 지금. 어, 또 건드렸어요, 찌를. 먹을 때까지 제발. 야, 안 들어가네, 찌 진짜. 살짝 들어볼게요, 한번. 물고 있어요, 또. 찌가 안 들어가네. 아. 찌 들어가는 거를 때문에 막대찌를 준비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날씨가 추워서 찌가 안 들어가요. 찌 들어가고 있어요. 자, 보이시죠? 찌 들어갔죠? 오케이, 잡았어요. 이번에 찌 들어갔네요. 어? 아. <laughs> 아이고야, 드롭봉 하다가 빠스 안 나와서 지금 면사 떼고 그냥 전층으로 하고 있어요. 전층 낚시하는 중에 이제 수심 위에서 받아먹네요. 두 마리째인데 하나 또 드롭봉 하다가 노, 드롭봉 하다가 지금 세 마리 놓쳤어요. 한번 또 이번엔 좀 조심조심 드롭봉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오케이. 아, 이것도 살 걸려갖고 불안해요. 불안한데.
옆으로 해야 되겠다. 됐다 됐다. 어, 됐다. <laughs> 확실히 입질 없을 때는 면사 매듭을 과감하게 이제 제거해주고 전층을 덤, 더듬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세 마리 정도 걸었는데 드롭봉 하다가 다 떨어졌어요. 오늘은 그래도 오늘 힐링하는 마음으로 왔으니까 마리수에는 집착 안 하겠습니다. 날씨가 추워놓으니까 진짜 간사하게 걸렸어요. 이거 보세요, 바늘. 와, 놓칠 뻔했어. 면사를 제거한 상태에서 낚시하는 방법은 이렇게 캐스팅해요. 캐스팅하고 한번 뽑아주고 베일을 닫으시면 돼요. 그러면 더듬으면서 이렇게 쫙 이렇게 커브 폴링을 이루면서 이렇게 오겠죠. 그러다 보면 훅 원줄을 가지고 들어가는 입질이 와요. 그럴 때 딱 잡으시면 돼요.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도 이게 액션 캠을 계속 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랜딩할 때마다 이렇게 키는데 그 점 좀 양해 좀, 좀 부탁드릴게요. 우와, 갈매기 똥 맞을 뻔했어요. 와, 씨, 대박. 뭐야. 형님들, 오늘 부흥호좌대에서 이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한 열 마리 정도 잡아놨는데 이제 못 잡은 사람이 있어갖고 한 두 마리 정도 드리고 한 마리는 회쳐 먹고 한 열한 마리 잡았네요. 그래도 이제 저 혼자 여기서 이쁜 참돔 그래도 한 마리 잡아놔서 얘랑 이제 나머지는 회쳐 먹으려고 오늘 이제 모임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뽀글뽀글 살려가려고 지금 이제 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줬으면 좋겠고요. 다음에는 더 <laughs> 재미있는 영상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형님들 오늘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형님들. 따봉! 안녕히 계세요.